추천 감사합니다.
자, 님들아, 보고 놀라지 마세요. 무과금 캐릭입니다. 패키지 조금 질른 캐릭이에요. 백만 원 정도 썼어요. 보고 놀라지 마세요. 이게 샤카투 운빨 존망게임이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템을 확인하기 전에 상점에서 뭐 샀나 볼게요. 혜택 미적용, 혜택 미적용, 혜택 미적용, 혜택 미적용, 혜택 미적용, 미적용. 자, 하나도 안 썼어요. 레벨, 야, 레벨업 패키지 하나도 안 썼습니다, 님들. 하나도 안 썼어. 어, 하나도 안 썼어. 하나도 안 썼어.
크조이이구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하나도 안 사고, 템을 보세요. 이게 말이, 마리오 막걸리예요. 예? 네? 그, <laughs> 와, 이게,
인생 주옥 같다. 나는 이십오만 원 했는데.
이거 단 일 원, 일 원도 안 쓴 거잖아. 패키지가 저러면, 그치? 그쵸, 미루코님.
본격 길드원 현타방송.
근데 이거 앞으로 어떻게, 이거 채워, 채워드릴 거예요? 근데 이거 진짜, 이제 이거 캐릭 현질 시작하면 이거 엄청 잘 클 것 같은데. 와, 뭐, 녹는 거 봐, 칼페온. 와. 레벨업도 안 샀으니까 개꿀이지. 블랙폴로만 했어. 나가야겠다. 아이, 님도 그러지 마세요. 와, 씨. 유머리나 이런 거만 좀 목, 목걸이나 이런 거 채워주면 될 것 같은데. 예, 그니까. 그리고 잠깐 지식자 한번 볼게요. 팔십육 퍼센트, 우두머리 백 퍼센트. 음. 버프요? 무슨 버프? 아, 그리고 자, 말 한번 볼게요. 영지는, 어, 영지가 근데 사 단계네? 축사. 영지를 잘 안 하셨네. 전투 십사 일이요? 확인 다 했습니다. 전부 했어요. 다 했어. 하나도 안 썼다니까? 일 일 혜택 전부 없어요. 전부 안 했고, 레벨업 패키지 하나도 안 했어요. 펫이요? 펫 볼게요. 잠시만요. 잠깐 축사 가서 말 좀 볼게요. 자, 공팔이네. 공팔 삼 세대. 뭐, 어, 없다야. 어. 캐릭에 있는 버프요? 어떤 버프?
자, 펫도 볼게요. 이 세대, 일 세대. 이거 아마 다 산 거 같은데, 은하로? 레인저 너무 밝기, 발차기 왜 이렇게 하냐고. 나도 레인저 유저가 아니라서. 어. 캐릭에 있는 버프에 어떤 버프 말씀하시는 거죠? 자, 그리고 치명 삼십이랑 공속 이십 다 맞췄어요. 음. 전투 플러스요? 이십삼 일. 이거 은하로 살 수 있잖아. 어, 은하로 살 수 있잖아. 은하로 샀답니다. 그니까 지금 미르코님이 이 캐릭을 가져오셨는데 블랙포 저것도 뭐 과제로 받은 거겠지. 광원석 보자, 광원석. 뭐야, 다 보라색이야. 전투경험치 공사 방어삼. 야, 오천오백 원짜리 단 하나도 안 질렀네요. 근데 이거 완전히 가져온 거예요? 나중에, 아, 친구 사이끼리니까 뭐 괜찮을 텐데 이렇게 아예 무과금이니까 쉽게 캐릭을 준 것 같아. 무기 극리베가 개오진 거지. 야, 이거 모리건은 솔직히 이거 천, 이천만 원이면 사요. 이게 개오지는 거지. 이거 <laughs> 잠깐 그루닐 뭐 그루닐도 솔직히 이거 하나가 진짜 개사기라는 거지. 그리고 내 루트 불산 푸른비늘 와노스. 예, 무기가 이거 완전 졸업이죠. 뭐 그 작가 구하기 전까지. 어. 아니, 일단 지금을 봐야지. 좀 지나면? 좀 지나도 극리베는 못 구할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요, 님들? 극리베는 못 구할 것 같은데요. 이거 팔아도 스무 장이요? 바로 백오십, 바로 백오십 제이 들어왔는데요? 무슨 이십 장이야. 백오십 바로 들어왔는데 백 넘게 받아요. 뭔 소리세요? <laughs> 이백에도, 이백은 지금 백오십 바로 넘게 들어왔어요, 오퍼. 하이드 서버입니다, 하이드 서버. 이게 왜 더 비싸냐면요, 패키지를 하나도 안 질렀다는, 안 질렀다는 게 엄청 매력적이에요. 이게요, 이게 삼천 펄이잖아요. 삼천 펄이면 얼마야? 거의, 그쵸. 이게 삼만 원으로 십만 원어치에 그걸 사는 거니까. 시골 서버인 줄 알았다고? 하이델이 하이델. 어. 이게 초반 과금 비율이 엄청 좋거든. 큰 손들 입장에서는 이게 더 낫지. 유물이나, 근데 미르코님이 앞으로 이게 여기에 과금을 채워주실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, 이거 그냥 무과금으로 계속 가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.
투캐릭이야 진짜. 잠깐 샷컷 한번 몇 개 있나 육십칠 개. 나도 한번 느껴보자, 레인저의 그 느낌을. 딱 슬그머니 와서 한번 비벼주고 그 느낌을 한번 받아볼까요? 생 무과금이에요 진짜. 하나도 안 돼 있어요. 아, 씨. 못 든, 못, 못 먹고 있다고요? 아니, 먹긴 먹는데? 뭐, 먹잖아, 먹잖아, 먹고 있잖아. 그치? 오십팔 레벨. 자, 일단은 뭐, 이거 유튜브에 일단은 올라가려고 녹화했는데, 어우, 야, 무과금도 진짜 샤카트 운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, 님들. 예. 근데 이거는요, 이거는, 아, 이건 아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, 미르코님. 어.